내 주변에는 잘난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나는 자존감도 낮고 항상 상대적 박탈감이랄까? 그런 걸 느끼게 돼요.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예를 들어서 내가 그래도 나름대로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고등학교 때 공부를 나보다 못했던 친구가 유튜브를 해서 몇 억을 벌어. 근데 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어. 그러면 이럴 때 또 상대적 박탈감이 오죠. 내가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해서 나름대로 공무원을 잘하고 있었는데 내 친구가 갑자기 IT에서 30대 임원으로 억대 연봉으로 스카웃이 돼서 갔어. 난 공무원 하고 있는데 9급인데 아직. 이럴 때 상대적 박탈감이 들죠? 근데 이제 IT 회사에서 그래서 35살 잘렸어. 근데 내 친구는 공무원으로 7급이라서 이제 연금도 나와. 그럼 또 이번에 이쪽에서 상대적 박탈감이 들겠죠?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건 주변에 잘난 사람들이 많다는 건 당연한 거예요. 내 주변에도 잘난 사람 많아요. 저보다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보다 끼 많으신 분들도 많고 똑똑하신 분들 많아요. 근데도 이렇게 막 뻔뻔하게 나와서 얘기하잖아요. 나보다 잘난 사람이 없어. 내가 뻔뻔하게 나와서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내가 생각하는 상대적 박탈감이란 이런 거예요. 외로움, 우울함, 슬픔, 기쁨, 사람이 당연히 느끼는 감정이죠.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인간이 군집, 그러니까 모여서 살면서 경쟁이나 박탈감이나 경쟁을 느끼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근데 이 상대적 박탈감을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어요? 그거는 어떻게 하면 안 외로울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안 슬플 수 있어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평생을 가져가실 짐이에요. 감정 중에 하나예요. 짐이라기보다. 행복, 불행, 슬픔, 기쁨처럼 상대적 박탈감이란 것도 평생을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어. 제 손녀가 더 좋은 대학을 갔어. 또 상대적 박탈감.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건 자기가 그러면 자꾸 그거를 둘러보면 계속 나와요. 근데 그걸 자꾸 찾아서 자기를 스스로 불쌍해해. 자기 연민에 빠져. 그러면 자기가 하는 일에도 집중을 못하고, 그렇다고 걔보다 내가 우월해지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발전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건 외로움이나 슬픔이나 그런 감정처럼 끄집어내면 끄집어낼수록 자꾸 거기에 빠져드는 자기 연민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안 빠져야죠. 그 감정을 다스리며 살아야죠. 니체가 그랬어요. 감정이 날뛰기에 놔두는 사람은 정말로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다. 왜? 감정에 따라서 이리 슬프고 저리 기쁘고 이리 슬프고 저리 기쁘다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관리를 한다는 건 몸매, 뭐 식단, 아니면은 공부 이런 것만이 자기 관리가 아니라 자기 감정, 이걸 잘 관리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감정이 나를 지배하면, 우울한 감정이 나를 지배하면 내 세상이 다 우울해져요. 자, 웃어라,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 울게 될 것이다. 아주 유명한 명언이죠. 혼자 그렇게 우울해하셔도 혼자 슬픔에 빠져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나하나 찝어서 매번 슬퍼하지 마시고요. 무시하고 내가 내 감정을 컨트롤해서 나를 일으켜 세우는 그런 나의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상대적 박탈감은요, 어느 부자든 현자라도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부자라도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라도 다 어느 한 분야에서 느낄 수밖에 없어요. 어느 분야에서든. 그걸 안 느낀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안 느끼는 게 아니라 그걸 느끼지 못할 만큼 내가 내 자존감이 높거나 아니면 내 일에 빠져 있거나 다른 감정이 날 지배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자기 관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건 없어지진 않아요.